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
아, 도착하려면 많이 멀은 거야?
이 길은 나밖에 몰라. 다른 입구들은 막아놓고 와서 이제부터는 정식 입구로만 들어갈 수 있거든. 요즘 옹달샘 쪽으로 오려는 사람이 좀 있어서 입구를 막으려고 길을 미로처럼 만들었어.
그렇군.
어? 길을 미로처럼 만들어 놓았다고? 입구를 막아? 지금 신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조금만 참고 올라가면 돼.
성하 주변에 대체 무슨 일들이 벌어지는 거야?
잘 따라가고 있는 중이야.
힘들어.
아, 우리 그냥 날아서 가면 안 돼?
안 돼. 지금 우리는 힘을 아껴야 해.
일미가 발명한 이 시계가 우리의 힘을 가려주고 있어. 우리가 뒤따라가는 줄은 꿈에도 모를걸?
<laughs> 이제 조금만 참고 올라가서 저들이 지쳤을 때 우리 힘을 쓰면 돼.
나 더 이상은 못 걷겠어. 힘들어.
걸어서 산을 계속 오르는 건 정말 힘들군요.
아휴, 나도 그동안 안 걸어 다녔더니 아휴.
이래서 평소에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하나 봅니다.
난 몰라. 더는 못 걸어.
미호님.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뭐가 힘들다고 하는 거야?
언니도 힘들잖아. 다리가 너무 아프다고.
난 하나도 안 힘들거든.
다리 풀린 것 좀 봐.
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길이 미로처럼 생겼네. 놓치면 모든 게 헛수고야. 어서 좀 일으켜봐.
네, 제가 부축할게요.
이 산은 보면 볼수록 이상해. 깊이 들어갈수록 내 힘이 억눌려지는 것 같아. 위험해. 거대한 힘이 있는 곳을 찾으면 한 번에 모든 힘으로 공격해야 하는데.
더 이상은 못 걷겠다고.
시끄러. 따라가는 거 다 들키겠다.
도훈아, 많이 힘들지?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어?
지금 한 8분의 3만큼 온 것 같아.
전체 1에서 8분의 3만큼이면 아직도 8분의 5만큼 남은 거구나.
우와, 계산 빠르다. 분수라는 건 참 재밌어.
아, 아직 한참이나 더 걸어야겠네.
짠! 저기야! 이제 도착했어.
와, 저 사이가 반짝이는데?
이 문이 제일 큰 문이야. 고래산의 정령이 지키는 가장 커다란 문이지.
산의 정령?
어서 들어가자.
와, 나무들의 색깔이 신기해.
예쁘지? 이 입구로 들어와야 볼 수 있는 나무들이야.
이곳이 거대한 힘이 있는 곳이군. 여기를 반드시 지켜야 해. 이상하게 이 숲에 오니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
그럴 거야. 저쪽에 옹달샘이 있어.
아, 같이 가! 멋지다. 왠지 모르게 낯이 익어.
멋진 곳이지? 이제 성하를 옹달샘 근처에서 돌보면 돼.
겨우 도착했군. 잠깐 돌보고 있어. 내가 물병을 가져왔으니 옹달샘 물을 떠올게. 네. 성하야, 성하야, 어서 정신을 좀 차려봐.
걱정하지 마. 저 물을 마시면 이제 괜찮아질 거야.
응, 알겠어.
성하야, 우리 모두가 네 곁에 있어. 어서 깨어나야 해. 여기서 좋은 기운을 받으면 괜찮아질 거야.
자, 이 물을 마시게 하자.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성하의 얼굴빛이 좀 더 괜찮아진 것 같아.
응, 거기 일단 눕혀둬.
성하야, 기운을 내. 어서 일어나. 우리 모두가 네가 일어나길 간절히 바라고 있어. 이제 다 끝난 건가? 어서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군.
이제 내 힘만 좀 더 나눠주고 쉬게 하면 정신을 차릴 거야.
뭐? 힘을 나눠준다고?
응.
힘을 어떻게 나눠준다는 거야? 너는 이곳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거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응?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어서 그래. 카이 선생님하고는 무슨 사이인데? 성하는 혼자 날 도와주려다 쓰러졌어. 그걸 어떻게 모두 다 아는 거야? 이제 말 좀 해봐. 너무 혼란스러워. 물어볼 줄은 알았지만 막상 어디까지 대답해줘야 할지 모르겠군.
이제 도훈이는 알아도 돼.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 대체 이게 다 무슨 일인데요? 모든 게 현실 같지 않아요. 힘이라는 게 혹시 이 모든 일들이 보석 요정과 관련된 건가요?